안녕하세요. 발전부동산입니다. 인천 서부산업단지 경서동공장, 그 중에서도 특별한 공장을 오늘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공장은 중량물이나 대형 구조물 제작이나 가공에 특화된 공장입니다. 먼저 본 공장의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공장은 대지면적 600평, 공장 면적은 408평입니다. 또한 외부에 별도 사무동이 있습니다. 사무동은 1층 56평, 2층 56평, 3층 56평, 그리고 옥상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공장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문은 보통 공장보다 폭과 높이가 각각 1m씩 커서 5m, 5m의 커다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높이는 처마 기준으로 12m, 중앙 부위가 14m입니다. 공장 폭은 전체가 34m로 가운데 빔을 기준으로 했을 때 17m, 17m가 되겠습니다. 공장 길이는 전체 39m입니다. 이렇게 튼튼하고 높은 본 공장에는 4개의 더블거더 크레인이 걸려 있습니다. 이 크레인에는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호이스트는 30톤, 20톤, 15톤, 10톤, 7.5톤 등등으로 아주 중량물도 작업할 수 있는 그런 호이스트가 걸려 있습니다. 이상으로 건축된 지 채 5년이 되지 않은 인천 서부산업단지 경서동 공장, 공장동과 사무동 3층이 분리된 공장으로서 최대 높이 14m를 자랑하고 호이스트 중량 30톤을 자랑하는 경서동 공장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보다 미래의 가치가 더 기대되는 경서동 공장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